씨. 아, 아, 나 상상도.
이 개새끼 내가 이거 새끼야.
라면 못 먹을래?
야, 어떻게, 야, 존나 멀어. 내가 봤을 때 진짜 멀 거야, 한번.
아, 정신이 없다.
이 썩은 내가 나지?
나무에서? 원래 기름기야. 기름 냄새잖아.
응?
그걸 잘 붙더라고. 그 생나무에 안 붙잖아. 바로 뺏어 나오는 거야. 어, 집에 쏘는 것도 없더라고.
오, 존나 따뜻하네?
어?
개 따뜻한데?
그래?
오케이.
야, 의자 여기 앉으면 되잖아.
아, 불편하잖아. 이걸 네가 써! 이거!
너, 내가 너보다 몸무게 덜 나가지 않냐?
아니, 부서지면 내 책임이니까. <laughs>
야, 따뜻한 아메리카노와 디저트. 야, 씨, 야, 야, 불나겠다, 불 붙겠다, 야.
어우, 좋다.
어, 야. 이제 그나마 배경이 보여, <laughs> 이제.
아.
이거, 우리 와서 한 시간 한 거 아니냐, 지금?
어. <laughs>
어. 어, 야, 불 봐봐. 불 봐봐, 다 왔다. 그치? 기름이지?
어, 기네. 잘 타네.
그러니까 기름이네.
안에다가는 이걸 펴놓고 좀 따뜻하게 해놓자.
오, 씨발. 아, 똑딱 해야 되나, 이거? 아, 똑딱에서 불 붙여야 되는 건가 보다, 이거.
어, 해야지. 어.
이렇게 해서. 밥이 있다.
민각이가 또. 어우, 씨발, 염통구이 오지는데?
어디지?
응.
봐봐, 이거 고구마 케이크야. 안에를 봐.
오.
채를 엄청 골랐네.
어.
야, 아메리카노!
화가 나.
어우, sweet 아메리카노.
아. 내가 거진 한 사 일 동안 열 시간 잤어.
참여 안 한 사람이 돈을 많이 벌어서.
그니까.
오랜만에 여유롭네.
그치, 이런 데 있으면 그냥 여유롭지. 공짜 캠핑장 치고는
훌륭하지. 이렇게 앞쪽에 강 있고 뒤쪽에 산이 있는 게 임산대수인가?
배산임수.
배산임수인가?
<laughs>
응.
제일 좋은 땅자리라고 하잖아.
여기가 그러네.
네. 야, 안 끓었잖아.
이거 어쩔 수 없어. 훅 익히는 수밖에 없어, 우리는. 안 되겠다. 칼로 썰어야겠다, 이거.
갔다 올게? 하고 있어?
응. 와, 스파게티 먹는데 왜 이렇게 땅땅 얼었냐?
맛있냐?
조금만 더 끓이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살짝 먹어봐.
죽이지, 예. <laughs> 경상도 아니고 충청도입니다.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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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야, 아, 야!
어, 잠깐만. 어, 뭐냐? 실패다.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니, 근데 모양이 안 나. 도저히 안 돼. 굴곡도 그렇고.
찌기지?
아니, 이런 휴지 같은 거가 같이 나오면 안 돼.
어? 찌기지지? 음. 아, 면이 아니라 약간 그거 같은데?
국물을. 뭐?
<laughs> 그 뭐지? 엄청. 이거 존나 무섭네.
<laughs> 조심해라. 다 탄다.
아, 개 따뜻해.
봐봐. 새한거 딴 것처럼 되시다. 어.
아, 어떻게 개새끼가 다 먹었어. 와, 나 이거 어이가 없네.
와, 미쳤다. 아니, 이거 꼬치 어떻게 발라 먹었지, 이 새끼가?
이 새끼들, 이거 보세요, 여기. 이 개새끼들. 이거.
와. 아니, 어떻게 발라 먹었지, 이거를?
야, 핥아먹, 핥아먹었어, 핥아먹었어.
그러니까. 와, 대단한 새끼다, 진짜, 씨.
아, 얼탱이가.
아, 나 상상도 못했다. 난 개가 여기 와서 뭐 훔쳐 먹을 거라고 상상도 못했어.
야, 미치겠다. 야, 이거.
여기 있다, 여기.
어디?
여기.
저 있다, 개새끼 저거. <laughs> 개새끼야. 개새끼. 끄는 줄 알았어.
그냥 동네 개 같아.
그냥 이 동네 개인가 보네.
볼거리가 없어.
개새끼, 아. 용량이 얼마 안 남아서. 아, 이 개새끼들 때문에 이거. 얼마냐? 얼마 주고 샀어?
야, 이거 지금 만 천오백 원이거든? 다 합치면은 지금 오만 원짜리 고기 먹는 거야, <laughs> 지금 우리. <laughs> 와.
아.
시중했다고 생각하자. 절에 있는 개 같아.
아니, 애, 애가 근데 깨끗하더라고.
어, 맞아. 관리받는 개야.
어.
그러니까, 그냥 절에서 키우는 개. 아휴.
절에서 키운 개가 왜 고기를 처먹고 지랄이야.
<laughs> 아, 졸라 웃기네. 아니, 근데, 옆, 근데 옆에 사장님은 우리 여기 개가 막 먹는 거 봤을 거 아니야. <laughs> 키우는 겐가 이랬을 거 아니야.
야, 어, 한번 먹어볼게.
먹어봐. 김치 잘랐냐?
어, 잘랐어. 끝났어.
어. 맛있게 먹으면 돼. 때는
주문해야지, 뭐.
그래, 이 정도.
아, 역시 나와서 먹을 때 신라면이야.
응.